네, 이번에는 고려대입니다. 아, 메이저. 메이저 의대로 포함이 되는 그룹에 속하는 대학입니다. 뭐 고대 자체는 네임밸류 자체도 세다 보니까 상당히 높은 학생들, 예, 수치적으로 높은 학생 우선 들어온다. 요거를 먼저 말씀드릴 거고, 만만치는 않습니다. 근데 분명 방법도 있고 전략이 있습니다. 예, 그걸 어떻게 짜야 될지 대략 라인대를 구성하기 위한 용으로 알려드릴 거니까 우선은 뭐 위쪽에 나와 있는 요런 용어 설명에 대한 것도 잠깐 보시고, 예, 그렇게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고대 같은 경우는 딱 깔끔하게 전형 하나로 통칭되진 않아요. 학종 자체가 최근 들어서 일반 학업우수형과 일반 전형 계열적합형 이런 식으로 두 개로 쪼개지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실은 십구 학년도, 이십 학년도에는 일반 전형이랑 고교 추천 이가 대표적인 학종이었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일반 전형만 이렇게 공개용 자료에서 안내를 드린 이유는 굳이 학교 추천 이 전형을 끌어가지고 어디 전형에 이렇게 빗대서 설명드릴 만한 비슷한 전형이 없어요. 그리고 학교 추천 자체가 올해부터 이제 이공이이부터는 고, 그 교과 전형의 형태로 바뀌었기 때문에 굳이 학종 쪽에서의 연결성도 또 떨어지기도 했고요. 그래서 좀 그나마 비슷할 수 있는 일반 전형을 예전 걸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지금 이렇게 표시해드리는, 이렇게 표시해드린 일반 전형부터 학업우수형 쪽을 같이 묶어서 좀 설명드릴 겁니다. 이유가 전형 요소를 보면 이해가 좀 되십니다. 좀 비슷합니다. 전형 요소 자체를 보시면 좀 비슷하게 형성이 되거든요. 자, 생기부, 자소서. 그죠? 딱 봐도 뭐 배수가 한 배수 늘어났고, 예, 자소서가 없어졌다의 정도 차이. 근데 배수가 늘어나는 건 대학 측에서 우수한 학생 선발을 위한 포석입니다. 예, 배수가 늘어나. 왜냐하면 그 전초에 수능 최저에 대한 데이터들 계속 쌓이다 보니까, 아, 이대로는 더 우수한 아이들을 좀 떨어뜨리겠구나. 그러니까 차라리 일 단계 배수를 늘리면 우수한 애들이 들어올 거고, 그 중에 최저 맞출 애들이 또 그만큼 늘어나니까요. 여기가 지금 삼십 명대 뽑거든요. 한 배수 늘어나면 삼십 명대가 더 붙어요. 그럼 거기서 수능 최저를 맞출 수 있는 아이들이 보통은요, 어, 요 정도 수치의 최저는 뭐 고대를 비롯해서 일반 타대 의대 수준에서는 보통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의 수능 그 최저 충족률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한 배수 늘어났다고 보면 삼십 몇 명 정도 늘어나는데 지금 정확하게 삼십육 명이 늘어나겠네요. 한 오십, 육십 퍼센트 수능 최저율이 더 생긴다면 한 스무 명 가까이가 최저 맞히는 아이들이 더 생기는 거예요. 그럼 또 좋은 아이들이 또 충분히 더 선발할 수 있는 애들이 그만큼 표본이 생기는 거고, 대학에서도 또 좋죠. 예. 학생들도 한 번 더 뽑혀서 좋고 기회도 받고, 아무튼 이런 겁니다. 그래서 배수가 아마 그런 용도로 늘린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고요. 자, 우선 일반 전형 시대의 이 표본에 대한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어, 보시면 이걸 토대로, 왜 비슷한 전형 요소를 갖고 있으니까 요걸 토대로 요걸 좀 해석해 보겠습니다. 분명 지원하는 서-, 형태는 조금씩 다르긴 했어요. 예, 조금 지원하는 성향들이 다르긴 했으나 그래도 전형 요소 비슷하니까. 자, 십구 학년도 이 보라색 영역을 먼저 보겠습니다. 자, 우선 수-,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잖아요. 여기 선발되는 아이들은, 학생들은 일반 타대 의대에 비해서는 좀 데이터 자, 자체가 상향 평준화돼 있다. 예, 좀 높습니다. 그걸 감안하시고 이 정도 수치까지는 가야 되구나. 예, 공개용 표본이니까 딱 도움이 될 만한 표본만 끌고 왔습니다. 일 점 일 대 삼십오 퍼센트 예, 최초합이 됐고요. 뭐 이제 당연히 된다 보시면 되는데, 어, 일 점 일육, 일 점 일 대 뭐 비슷한 일 점 일 대죠. 여기 생기부가 평가가 한 오 퍼센트 떨어집니다. 그러면서 예비 합으로 밀립니다. 예, 요 정도 차이가 생기구나. 그 다음 평준화 일반고에 일 점 이 대 삼십, 지금 오 퍼센트까지 나옵니다. 여기 참고로 요 정도 수치면 어때요? 지금 그냥 방송 보시면 알겠지만 학교만 잘 찾아서 전략만 짜면 의대 가능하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일 단계는 통과했지만 안타깝게도 예비 불이 뜹니다. 근데 요런 상황이 좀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미연에 방지를 하려면 나의 상황을 좀 전략적으로 좀 짜보고 거기에 맞게 들어가야 되는 게 필수인데, 무조건 지원했다가는 아깝게 한 장이 떨어지거든요. 실은 뭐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시도했겠지만 현실적으로 쉽지 않은 수치인 거죠. 이제 비일반고 쪽에서 이제 광역자사 표본 하나 뜯었는데 산술은 일 점 삼삼인데요. 보정 일 점 일까지 갑니다. 그러니까 성적 받기가 만만치 않았는데 요걸 감안해서 보정을 일 점 일까지 간 거고, 생기부도 좋죠. 삼십 퍼센트 에이비 합의 가능했고요. 예, 뭐 면접의 영향이 좀 다소 있을 수 있습니다만 대략적으로 서류 평가에 대한 수치가 영향을 꽤 미치기 때문에 서류 평가에 대해서 중요도, 그리고 점수에 대한 중요도 간략하게 설명드렸고, 그 다음 영역이 이공이공 이십 학년도 수치입니다. 평준화 일반고 일 점 영오에 삼십오까지 찍어도 최초합이 됐습니다. 그래서 성적으로 요 정도면 누를 수 있겠구나라는 그림이 나오죠. 일 점 영대니까 삼십오 퍼센트면 뭐 최초합이 됐고, 헌데 이 친구는 아마 면접도 곧잘 봤을 겁니다. 요 정도. 그리고 최초합이 가볍게 찍으려면. 그 다음에 비평준 일반은 거의 비슷한 라인이죠. 생기부 수치도 똑같고요. 진짜 비슷한 라인입니다. 근데 요청 에이비 합입니다. 에이비 합이라는 건 이 수치가 계속 충원이 돼서 합격이 됐다는 뜻이잖아요. 비슷한데. 그러니까 여기서도 면접의 영향이 제법 있다. 뭐 고대 면접 자체는 제시문 면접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대비가 또 필요했으니까 요걸 좀 잘 봤던 친구가 아닌가. 이 위에 있던 일반고 요 친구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여기 있던 일 점 일 대 이 친구도 밀리진 않죠. 근데 생기부가 내신의 만큼 따라오지 못하고 좀 다소 밀립니다. 에이비 불이 뜨고요. 광역자사가 일 점 일삼, 뭐 성적대 가장 진짜 한 전교 일 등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에, 생기부 삼십 퍼센트까지 하니까 최초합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광역자사의 수치가 이만큼 높은 건 아마 다른 일반 의대 방송을 보신 분들이라면 요 정도 수치가 제가 공개용으로 잘 오픈을 안 하는데 이 정도가 나왔다는 건 이거 제법 높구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십구 학년, 이십 학년도의 데이터거든요. 근데 요거가 이제 비슷한 전형 요소로 기조를 타고 있던 게 일반 학업 우수형입니다. 그래서 요쪽을 같이 봐서 얼마큼의 비교값이 생기는지 보겠습니다. 일 점 일 대에 삼십 퍼센트까지는 또 역시 합이 됩니다. 그러니까 거의 일 점 일 대 삼십 퍼센트 정도만 나와, 삼십 퍼센트대 뭐 삼십 퍼센트만 나오면 뭔가 해볼 수 있는 상황인 건 확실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제 면접 정도까지는 잘 봐준다면 깔끔한 것 같고, 그 다음에 일 점 일 대 거의 비슷하네요. 요 친구 같은 경우는 대신 생기부 값이 좀 밀립니다. 그래서 아마 그 영향에 따라 에이비 합까지 떨어질 수도 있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평준화 일반고 일 점 일 대 삼십 퍼센트, 이걸 아까 제가 십구 학년도에 그냥 일반 전형 때도 한번 이렇게 건드려 드렸죠. 요 정도 수치라면 어떻다고요? 다른 타대 의대라면 잘만 쓰면 합격합니다. 근데 고대 의대에서는 어떻게 됐죠? 지금 불합이 돼버린 상태. 그러니까 이게 일 점 이 대 삼십오 이 조합이 그닥 녹록진 않구나. 일 단계는 통과해 볼 수 있지만, 어, 이 단계의 뭐 면접까지는 내가 원체 잘 봐야 뚫어낼 수 있겠구나. 좀 이런 상황이라 보시면 되고, 광역자사가 일 점 사의 산술 등급까지 오픈이 됐습니다. 다만 보정이 일 점 이오니까 전교 그래도 상위권에는 포함되는 친구였고, 생기부는 삼십 퍼센트 좋았죠. 최초합이 가능했고요. 아마 뭐 면접의 영향도 없잖아 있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우선 학업우수형 같은 경우에는 올해 이공이이랑 이사, 이삼까지는 계획안에 현재 떠 있는 상태라서 요 표본 데이터를 좀 바탕으로 전략을 짜시면 충분할 것 같은데, 중요한 건 뭐 지금 이공이공, 이공이이 입시 결과가 또 데이터가 정리가 되면 그때 좀 설명을 드리고 충분히 이제 비교값이 더 데이터가 자세하게 나오겠죠. 요걸 표본으로 이제 같이 설명드리면 이, 삼 라인 짜는 건 엄청 식은 죽 먹기가 나올 겁니다. 그럼 요걸 토대로 해가지고 이제 계열 적합형이랑 같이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